마요네즈 듬뿍, <laughs> 설탕 전 듬뿍. 오늘 코울슬로 만들어 볼게요. 양배추부터 썰어 볼게요. 오늘 진짜 간단해서 3분이면 돼요. 3분. 자, 가늘게 채 썰어야 돼. 똑같이. 예쁘죠? 채 썰어서 똑같이. 일단 양배추 넣어볼게요. 얘는 색감을 좀 주기 위해서니까 약간만 이 정도? 네. 넣고 당근 넣고. 이게 뭐라 그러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아, 옥수수. 캔에 들은 거. 네, 이렇게 좀 넣을게요. 네, 마요네즈 듬뿍. <laughs> 살찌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. 전 이게 한 4스푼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식초도 난 너무 신 거 싫다 이러면 좀 줄이셔도 되고. 설탕 저 듬뿍. 그다음에 우리가 또 단짠 맛을 주기 위해서 소금 조금, 네. 후추. 제대로 비비기 위해서 주걱이 등장합니다. 여기다 나는 좀 맛이 심심해 이러시면 이제 머스타드 같은 거 조금 타셔도 돼요. 야, 진짜 간단한데 맛은 정말 맛있어요. 우리가 지금 한 3분? 3분 걸렸죠? 근데 드셔보시면 와, 진짜 3분 만에 이렇게 간단한데 맛있는 샐러드를 만들 수 있어? 이런 느낌 드실 테니까 꼭 만들어보세요.